네, 안녕하세요. 애둘아빠입니다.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3주 정도가 된 것 같은데 그동안 좀 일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지 못했고, 이번 주부터는 이제 좀 한가해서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주제를 갖고 온 게 밈코인을 이제 매수 매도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정보죠. 네, 저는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보를 어디서 얻으셔서 어떤 경로로 얻으셔서 어느 타이밍에 매수 매도를 하느냐, 요게 이제 밈코인의 그냥 전부인 것 같아요, 사실은. 그쵸? 코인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제가 이걸 오늘 어떻게 전달을 해드려야 될지 몰라서 말도 길어지고 혓바닥이 <laughs> 길어지고, 네, 여러 가지 좀 좌충우돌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느낀 대로, 네, 한번 얘기를 풀어볼게요. 좀 길어질 수도 있고 못 따라오실 수도 있고, 그리고 얘기하기에 앞서서 약간 지금 하려는 게 약간 그래도 조금 더 위험한 것 같아요. 보통 거래소에 상장된 밈코인이나 하는 것보다도 조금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거, 리스크가 클 수 있다는 거 생각을 염두에 두시고, 네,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제가 적어둔 걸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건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 예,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지만 그냥 제가 느끼면서 적어 놓은 거고요. 코인이 새로 나왔을 때에 이거를 수익을 가져가는 상위 사람들부터 한번 나열을 해놓은 거예요. 먹이사슬이라고 표현을 해놨는데 어떤 유망한 코인이 나왔어요. 그랬을 때 가장 먼저 인지하는 게 누굴까요? 네, 파워 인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1tier급의 caller들이나 아니면 조금 더 관심 있게 보는 degen, 네, 그런 사람들. 그리고 어쨌든 저는 파워 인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이 파워 인플에는 제가 맨날 설명하는 아이젠, 네, 포우 이런 사람들 있을 수 있죠. 그런 사람들이 아무래도 소식도 빠르고, 네, 그런 사람들한테 먼저 얘기를 해놓고 우리 거 실링을 해달라, 홍보를 해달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확률이 크고요. 어쨌든 파워 인플이 먼저 인지를 하게 되고, 이거는 근데 이 프로젝트들은 아주 조그만 프로젝트를 예를 드는 게 아니고, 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프로젝트들을 예를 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인플이나 그냥 평범한 인플, 예, 저 같은 인플이죠. 그리고 상위 degen, degen이라고 하나요? degen이라고 하나요? 저는 이 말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쨌든 상위 degen 이런 사람들이 인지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인지를 해서 자신의 텔레그램 방이나 먼저 구매를 하겠죠. 당연히 텔레그램 방이나 트위터, 자기가 갖고 있는 홍보 채널을 통해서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카톡에 얘기를 공유를 해요. 공유를 하다 보면 유튜버들은 <laughs> 또 저 같은 유튜버죠.
유튜버들은 어느 정도 사람들이 이 정도 관심이 있으니까 한번 썰을 풀어봐도 되겠다 싶어서 유튜브에다 공유를 합니다. 그러면 이 먹이사슬 가운데 가장 최하위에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당연히 유튜버를 보는 마지막 시청자가 되겠죠. 그들에게까지 소식이 갔을 때는 이미 다 올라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제 생각입니다. 이 유튜버 밑에 이제 뭐 유튜버에 이거 있을 수 있겠죠. 유튜버를 본 사람이 또 선동한 사람, 선동당한 사람이죠. <laughs> 네. 네, 또 밑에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 네. 어쨌든 저는 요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코인이 큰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원하는 거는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나는 초반에 사고 싶다라는 마인드잖아요. 그걸 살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항상 고민을 하잖아요. 근데 이거 정답은 없어요. 그냥 노력하는 것 뿐이고요. 자, 여기서 상위 디젠을 얘기했어요. 상위 디젠 같은 경우에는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그걸 찾아보고 항상 주시하고 물어보면 모르는 게 없어요. 네. 그런 사람들이 항상 성공할 것 같지만 또 그건 아닙니다. 네, 어차피 매수 매도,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람의 욕심이 지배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거 정보를 여기서 먼저 알았다 그래서 꼭 자기가 이득을 보는 건 아닙니다. 가장 먼저 손해를 볼 수도 있는 사람들이고 두 번째로 손해를 먼저 볼 수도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만큼 모험이고 그래서 디젠이라고 부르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먹이사슬이 존재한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고 요 위에는 이제 최상위 먹이사슬이 있죠. 개발자가 있죠. 이거를 되실 수 있으면은 이거가 꼭 되세요. 코인을 만드셔가지고. <laughs> 그러라고 제가 코인 만드는 법 올려놓은 거죠. 코인 만드는 건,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DEX 런칭하는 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최상위 개발자가 되시고요. 자꾸 얘기가 새는데요. 제가 오늘 좀 두서없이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듣고 싶으신 분은 들으시고 마실 분은 <laughs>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안 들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희는 요 그룹에 속하고 싶어요. 사실 파워 임플은 무리고, 인플이나, 인플은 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상위 디자인에 속하고 싶습니다.
이 상위 degen에 속하기 위해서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해야 될 것들이 아니죠. 공부해야 될 것들이죠. 네, 어떤 과정을 통해서 상위 degen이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나온, 예, 좋은 예를 들 수 있는 코인이 방금 나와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1tier라고 제가 생각하는, 네, 1tier도 아니죠. 최상위 caller라고 생각하는 포우입니다. 제 텔방에서 많이 언급을 하고 있는데, 포우가 지금 현재 최초 콜이 이런 힌트를 줬어요. 에빌 스테이터스라는 걸 사진을 올리고 1시 5분에 이 콜을 올렸어요. 이 이도지라는 코인을, 자기 텔레그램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 뒤에 1시 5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한번 볼게요. 1시 5분이면 딱 여기죠. 네, 0.0001306에서 콜을 줬어요. 그래서 1분 안에는 못 산다고 쳐도 2분, 3분, 4분, 5분, 5분 정도에는 살 수 있겠죠. 준비하면은. 그 뒤에 한 2배가 올랐어요. 2배 가까이. 이 정도의 영향력이 있는 중요 caller들이 몇 명 있어요. 제가 텔방에서 항상 언급하는 아이젠, 제가 중요 caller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이스, 카네기, 포우, 아이젠 정도? 네, 이렇게 몇 명이 있는데 요것도 노행님한테 배웠죠. <laughs> 네, 이거 전에 몇 명은 알고 있었지만, 네, 이런 아이젠 같은 애들은 사실 저는 좀 말을 너무 이상하게 해서, 네, 글만 봐도 어렵죠. 이거 한국어로 번역하면 되긴 하는데 약간 저도 그렇게 느끼고 노행님도 그렇게 느끼지만 약간 선생님 같은, 노행님은 훈장질한다 그러는데 약간 선생님 같은 그런 거라서 약간 좀 읽기가 싫어요. 예, 읽기가 싫어요. 읽기가. <laughs> 그래서 저는 약간 포우를 선호하는 편인데, 포우의 파급력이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이 콜만 잘 보고 들어가도 손해는 안 보는데 저는 손해를 좀 봤죠. 이게 왜 손해를 보냐면 들어갈 땐 잘 들어가요. 콜 주면 바로 들어가니까. 근데 문제는 이제 파는 게 예술이라 그랬잖아요. 언제 팔아야 될지 타이밍을 못 잡는 거예요. 욕심이 지배하는 거죠, 사람을. 그러다 보니까 이득도 보지만 손해도 봤지만 최근에는 손해를 좀 많이 봤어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신뢰하고, 이번 것도 지금 이 이도지라는 것도 영상 준비하다가 놓쳤어요. 사실 3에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제가 준비해보니까 딱 3에서 이제 세팅되고 들어갈 수 있었는데, 영상 찍어야 되고 전화 오고 막 그래가지고 타이밍 놓쳐가지고 못 들어갔더니 2배 이렇게 가까이 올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caller들을 주시해야 되는 거죠. 항상. 네, 자기가 이런 뭐 파괴력 있는 중요 caller들을 몇 명 선점해 놓고, 선점이라고 하기엔 뭐하고 파악을 해놓고 이 caller들을 따라가는 게 사실 degen이죠. 그 무지성으로 들어가는 게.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발 더 나간 사람들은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 caller를 따라가는 거고, 이제 한 발 더 나간 사람들은 뭐 다른 작업을 합니다. 어떤 작업이냐면, 뭐 작업이라고 하기엔 뭐하지만요. 어디 있을까요? 저는 그 전에 일단 좀 설명을 드릴게, 저는 좀 caller를 등급을 좀 나눠 놨어요. 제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뭐 이렇게 중요 caller가 있고 1tier, 2tier, 한국 콜 채널 뭐 이렇게 모아놨는데, 거의 뭐 중요 caller나 1tier에서도 몇 명 안 봅니다. 이렇게 지금 안 본 게 쌓여있죠. 보다 보면은 약간 혼란이 굉장히 오는 <laughs> 경우도 많고, 너무 많은 정보가 저한테 유입되다 보면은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는 못 본 것도 있고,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caller 몇 명만을 추려가지고 활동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집중, 선택과 집중이죠. 선택과 집중을 해서 운영하시기 편할 거예요. 그리고 일단 아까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일단 첫 번째로 하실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잘 치는 놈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굉장히 수익을 많이 내는 사람의 지갑을 따라다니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이 degen의 활동을 하는, 그러니까 초창기 나온 코인들을 잘 사서 잘 파는 그런 사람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보시면 지갑 tracker라고 뭐 이런 거 텔레그램에 가시면 되게 많아요. 어떤 사람 지갑을 저장해 놓고 그 사람이 사고 파는, 그리고 코인을, 이 사람 지금 이 doge 샀네요. 잘 치는 놈 3. 이 사람이 진짜 잘 쳐요. 제가 카카오톡 방에도 공유를 드렸던 사람이고, 이 사람은 1시 10분에 들어갔으니까 보면 대충 이득이겠죠? 네, 어느 정도에 들어갔나요? 네, 이 정도에 들어갔네요. 뭐 저랑 비슷하게 준비해서 들어갔을 것 같아요. 만약 들어가면. 이 사람도 포콜을 보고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어느 정도 지금 좀 떨어졌네요. 그래서 이득을 보고 있지만 보세요. 저도 여기서 만약 아까 여기서 팔았으면 그냥 2배 이득 보고 끝나는 건데 사람의 마음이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더 갈 것 같은데 추매하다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서 막 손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포우콜에서 좀 약간 최근에 손해를 봤던 거고, 매도를 잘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실 일이 전혀 아니죠. 어쨌든 이렇게 잘 치는 놈들을 지정해 놓고 그 사람들을 따라가는 것도, 검증 중 얘도 또 따라갔네요. 따라갔다 벌써 팔았죠. 제가 얘는 또 언제 사는지 한번 볼까요?
안 나오네. 아, 검증 중, 검증 중, 검증 중. 판 것만 나오고 산 게 안 나오네요. 네, 뭐 찾을 수가 없네요. 뭐 찾으면 찾겠지만 지금은 찾지 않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네, 이렇게 잘 치는 사람을 따라가는 방법이 첫 번째 하나가 있고요. 이건 굉장히 쉬운 방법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 rug를 감수하고 따라가는 거죠. 이 사람들도 보면은 rug를 많이 당해요. 또 많이 먹기도 하지만 여기서 이제 만약에 잘 치는 놈이 3이 이거 이도지를 들어갔어요. 근데 이도지에 대해서 저는 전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도지 들어가서 contract이 있죠. 이 contract을 복사하셔가지고 제가 제 텔방에도 설치를 해놨던 이 TTF 봇 이런 데 검색을 해보는 겁니다. TTF 봇에 검색을 해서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일단 알아보는 거예요. 그냥 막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돈이 뭐 몇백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면 일단 renounce는 했으니까 예, honeypot의 위험은 없어요. 물론 renounce를 해도 honeypot의 위험은 있어요. 예, 또 예, 여러 가지 굉장히 변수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스스로 생각해 보시라고 놔두겠습니다. 뭐 설명드리려면 한도 끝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TTF 봇에 들어가시면 이게 이제 코인이 renounce 됐다는 걸 알고, 그리고 LP가 100% 태워졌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 다음에 뭐 이렇게 얼리 같은 거 찍어서 현재 초창기 샀던 사람들이 얼마나 사고 팔았는지 보시면 거의 다 죄다 팔았죠. 그렇다는 거는 초기에 투자자들이 거의 빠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뭐 caller는 얼마나 caller를 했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보면 POW도 있을 거예요. POW가 네, 지금 POW 최초 콜에서 지금 4배 정도 오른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1tier caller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하시냐? 네, 보시면 최초 콜을 한 사람은 7.7배를 먹고 있어요. 예, 최초 콜을 한 순간부터. 그럼 이런 사람들 들어가서 성과를 보는 거예요. 예, 여태까지 어떻게 운영을 하고 있고 어떻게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까지 잘 먹었지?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을 유심히, 그 caller들을 유심히 관찰해 가지고 뭐 2tier든 1tier든 이렇게 티어에 자기가 생각하는 티어에 넣고 그 사람 콜을 따라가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할 수도 있겠죠. 네. 이런 운영들은 굉장히 쉽죠. 뭐 따라가려면 금방금방 따라가고, 근데 대신에 봇을 쓰셔야 됩니다. 제가 바나나건 봇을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봇을 쓰셔서 조금 외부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준비가 되면 바로 살 수 있게, 예, 콜이 왔을 때 바로 살 수 있게 그런 정도는 준비를 해두셨다가 사시면 되고, 두 번째 방법은 봇의 도움을 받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좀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애매한데, 지금 텔방 같은 데 보시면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디아라는 코인을 산 적이 있어요. 어디 있냐? 밈코인 대화방에 있나요? 네, 이 코인인데 이 디아가 코인이 유틸리티 코인이에요. 이것도 노행님이 추천해줘서 샀던 건데 유틸리티 코인인데 어떤 유틸리티냐? 자동으로 사고 팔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디아 코인을 지금은 얼마로 제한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5,000개를 갖고 있으면 얘네들이 만든 유틸리티에 접근을 해요. 접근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떤 유틸리티냐면 새로 나오는 코인들을 봇이 잽싸게 검증을 해서 들어갈 만하다 안 하다를 판단을 해서 자동으로 매수를 해요. 매도까지는 자동이 아닙니다. 매도는 알아서 하셔야 되고, 그런 코인들을 선점하는 거죠, 굉장히. 그래서 많이는 안 들어가고 소액으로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봇은, 저는 봇은 믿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 번도 이런 봇은 써본 적도 없고 사실 관심도 없지만 뭐 성과를 내고 있는지 안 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툴을 활용할 수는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디아에서 제공하는 디아가 현재, 제가 그게 지금 텔레그램 방이 다 나가버려 가지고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운영할 수도 있고 디아에서 운영할 수도 있고 뭐 그런 데를 예를 들어 볼게요. Total market cap이 뭐 1억 정도 되는 코인을 지정을 해서 운영을 하는 거예요. 이 1억 정도 되는 코인의 그 CA는 계약은 포기되어 있고 LP가 만약에 잠기거나 태워져 있고 이런 코인을 자동으로 검색해서 알려주는 그런 텔레그램 봇도 있어요. 찾아보시면 굉장히 좀 많을 거예요. 사실 그런 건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찾아가시는 방법이 있는데 그런 코인들을 미리 발굴해서, 이건 완전 대모험이죠. 정말 모험이죠. degen 중에 degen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거래하시는 분들은 먹으면 대박이고 못 먹으면 바로 러그예요. 그래서 이렇게 초기 선점을 하는 거, 뭐 능력 있으신 분들은 직접 만들어서 쓰시겠죠. 네, 직접 만들어서 쓰시는 분도 봤었고, 뭐 그분이 지금 언급을 하면 기분이 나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봤었고, <laughs> 네, 그런 것들 툴을 활용해서 그 CA를 골라내서 해당 코인에 들어가는 이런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 이 두 번째 방법은 너무나도 위험하죠. 네, 위험합니다. 리스크가 너무 높아서 추천을 못 드려요. 네, 그럼에도 근데 잘하시는 분들은 잘하시죠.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제가 죄송해요. 너무 이거를 좀 요약해서 드려야 되는데 저는 요약하기가 싫습니다. <laughs> 네, 귀찮은 걸 딱 질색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입금이 되면 요약을 하는데, 네, 제가 다른 것들은 요약을 하죠. 뭐 이렇게 거래소 <laughs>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입금이 되면 요약을 하겠지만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올리는 것들은 그냥 주저리 주저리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보기 좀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뭐 모르시면 카톡이나 텔레그램 방 있으니까요. 물어봐 주세요. 제가 이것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유튜브, 제가 유튜버를 하고 있지만 유튜브는 네, 최하위 먹이 사슬입니다. 그래서 유튜버를 보시고서는 이런 밈코인이나 이런 거를 예, 큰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하는 이런 degen, 뭐 저는 degen도 아니죠. 이런 것들을 하시려면, 그러니까 새로 나오는 밈코인, 새로 나오는 신규 프로젝트, 그리고 조금 DEX에서 거래가 활발한 거 뭔가를 살려고 하실 때 유튜브를 보고 사시면 예, 최하위 먹이사슬에서 사시는 겁니다. 그런 건 하지 마시고, 네, 그리고 카톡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카톡이나 유튜브나 누가 더 빨리 사냐 문제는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오늘도 제타라는 코인을 카톡방에서 언급을 했어요. 근데 사실 올리면서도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망설였습니다. 이미 오른 상태인데 더 오를 것 같긴 해서 올리긴 했지만 더 밑에서 소개를 하지 못했다는 그런 약간 생각이 저를 지배하거든요. 이거를 밑에서 소개했으면은 좋았겠다. 근데 지금 소개했다가 만약에 떨어지기라도 하면은 굉장히 저한테는 타격이죠. 제가 그래도 어쨌든 추천을 좀 드리고 뭐가 괜찮다 이렇게 말을 하는 계속 사람인데 떨어지는 걸 추천하면은 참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재빠르게 공유하고 싶은데 그러려면 텔레그램을 해야 됩니다, 사실. 네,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주세요. 텔레그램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제가 공유를 하고 싶어도 너무나 리스크가 커서 제가 저번에 어떤 분한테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죠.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뭐라 뭐라, 네, 말 안 하겠습니다. 1대1로 주셔가지고도 뭐라고 욕은 안 하셨지만, 네, 뭐 이딴 걸 얘기하냐, 뭐 그때는 핑세였지만, 네, 핑세였어요. 핑세인데 러그했죠. 일루미네이션이었나요? 일루미네이트였나? 네, 어쨌든 <laughs> 이런 거가 러그가 태반인데 러그를 경험하지 않거나 그냥 잘 모르는데 아 유튜버가 사라 그래서 샀다가 러그 당하시고 저를 원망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물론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 고맙고, <laughs> 고마운 것도 아니죠. 그냥 제가 죄송한 얘기죠.
네. 근데 텔레그램에 공유를 하고 싶어도 유튜버를 하기 때문에 몸을 사려요. 저부터도. 이런 거 했다가 점점 사람들 떨어져 나갈까봐. 근데 해보고 싶어요, 사실. 네. 대신에 좀 욕은 자제해 주세요. <laughs> 어쨌든 이런 상관관계가 있다는 걸 설명을 드렸고, 요약을 할게요. 오늘 했던 거. 이런 먹이사슬이 있다는 거 설명을 드렸고, 하시려면 개발자를 하셔라. 그 방법은 제 채널에 나와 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디젠짓은 아까 보셨듯이 이런 중요 caller나 1tier caller들, 그리고 여러가지 caller들을, 이걸 설명 안 드렸구나. 일단 말씀드릴게요. 중요 caller나 1tier caller들을 선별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caller들을 목록을 작성을 하고, 그 caller들이 했을 때, 콜을 했을 때 이 코인이 얼마나 튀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보셔가지고, 네, 이 caller들이 콜을 했을 때 바로 살 수 있게 이렇게 바나나건이나 다른 기타 마이나 이런 루터나 이런 봇들을 설정을 하셔가지고 바로 구매하실 수 있게 자신이 준비가 돼 있도록 만들어 두시고, 그런 다음에 콜이 오면 사시면 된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잘 치는 사람들 지갑 몇 개 조사해 가지고 그 사람들 따라다니는 방법, 네, 이렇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소식이 빨라도요, 모든 소식을 다 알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셔서 내가 나랑 매도 매수의 결이 맞는 사람, 예를 들어서 잘 치는 놈 3는 잘 사요. 엄청 잘 사요. 그리고 매도도 엄청 잘해요. 바로 안 팔아요. 지금도 팔았나요? 안 팔았죠. 이도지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저였으면은 이거 3에 들어갔을 때 5나 막 6 됐을 때 바로 팔았어요. 근데 이게 안 팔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손해를, 이 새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 사람 이거 5에 6에 팔았으면 더 잘하는 사람인데 지금 4로 내려갔는데 안 팔면 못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이 사람을 꾸준히 지켜본 결과는 이 사람은 매도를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잘해요. 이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얘는 지금 안 팔고 있는 거거든요. 물론 결과는 <laughs> 바로 3으로 떨어졌죠. <laughs> 물론 결과는 이렇게 지금 다 원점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얘를 지금 한 1개월 넘게 지켜본 결과 거의 그래도 성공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네, 자기랑 매수 매도 이 결이 맞는 사람을 잘 찾아야 된다는 거, 네, 그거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얘기가 너무 길어졌고요. 제가 이거 계속 요런 류를 좀 언급을 할게요. 그리고 조금 더 요약이 된 상태로 다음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아이고, 예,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카톡방이나 텔레그램에 남겨주세요.